본인 핸드폰 비밀번호 있어요 혹시? 몇 자리예요?
네 자리.
제가 그거 맞히면 신기할 것 같지 않아요? 맞춘다는 게 좀 말이 안 되긴 해요. 근데 이걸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여기는 다 전자파로 이루어져 있고 우리 몸에 전류가 잘 흐르는 거 알아요? 그래서 터치를 해도 이게 터치가 먹는 거란 말이에요. 핸드폰이 다 흐르거든요, 사람들은. 근데 점점 그걸 극대화시킬 수가 있어요. 그 방법을 제가 알고 있는데 알려줄게요. 뭐냐면 이거거든요. 피카? 피카? 저기요, 조용히 하세요. 이걸 쓰면 피카츄 100만 볼트 쓰는 거 알아요? 그걸 잘 쓸 수 있다니까? 근데 이걸 안 믿잖아요, 지금. 네. 지금 미친놈 보듯이 보고 있잖아요. 이걸 느낄 수 있게 해줄게요. 근데 이걸 느끼려면 그쪽도 피카츄가 돼야 되거든요. 자, 아니야, 잠깐 써봐요, 써봐요. 오케이, 써봐. 피카!
머릿속에 협찬이에요.
아니야, 협찬 아니고. <laughs> 어렵게 구한 거예요. 지금부터 그럼 본인도 전류가 통해서 저랑 느껴질 수가 있어요. 지금까지 눈으로만 보기 때문에 잘 안 믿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손 빼봐요, 손. 어느 손가락으로 하고 싶어? 어느 손가락? 아, 이 손가락. 진짜로 이거를 본인이 느껴지게 해볼게요. 지금부터 느껴질 거예요. 긴장하세요.
뭐 했어요?
느껴져. 지금 피카츄가 돼서 그래. 자, 네, 이거 써볼게요. 본인도 지금 손내. 아직 없어요. 아직 없어요. 왜냐면 피카츄가 안 됐기 때문이지. 피카츄 하면 돼요. 저도. 됐어요. 오케이. 이제 준비가 됐거든요. 이 상태에서 본인 손가락 하나만 내밀어봐요. 그걸로 비밀번호 한번 누르는 거예요. 혼자만 보고, 혼자만 보고. 손끝에 집중해서 눌러요. 됐어요? 됐어요? 이거 화면 꺼주고 이제 저한테 주세요. 자, 어느 손가락으로 눌렀죠? 오케이, 이 손가락. 이 손가락으로 저한테 이게 전달이 될 겁니다. 그걸 받아서 제가 한번 뚫어볼게요. 가끔 막 이렇게 지문으로 맞춘다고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. 지워줄게요. 본인 어떤 손가락으로 눌렀어요? 요 손가락으로 눌렀죠? 오늘 가운데 손가락 자주 나오네. <laughs> 자, 그 손가락에 있는 이 근육에 이 방금 게 메모리가 됐어요. 본인이 누른 게. 자, 그걸 받아서 한번 맞춰볼 거예요. 말도 안 되는 것 같죠? 해볼게요. 자, 집중해봐요. 갑니다. 왔어요? 왔죠? 난 받았거든요? 갈게요. 왔어요? 왔어요? 오케이, 저한테도 왔거든요? 자, 이거 가볼게요. <laughs> Yes!
이상해. 이상한데?
이 핸드폰 이제 제 겁니다.
미친놈이야?
아, 나 전화번호 털렸어. <laughs> 전화번호 털렸어.
<laughs> 이야. 맞죠? 진짜 털려서 진짜, 진짜 다 움직여져요. 제가 한번 갤러리 한번 구경해도 돼요, 갤러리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자, 물고기 밥 뭐야? 일정의 물고기 밥이지? <laughs> 아, 일정에 하루 종일 물고기 밥만 줘요?
아니.
아, 무슨 봤어 이거?
아니.
물고기 밥, 물고기 밥, 물고기 밥.
아니, 이번 주까지만.
아, 좀 짜릿한데? 느껴져, 이게 아직도? 한 번 더 해볼래요? 한 번 더 해봐. 굳이 가운데 손가락으로 한다. <laughs> 자. 아, 씨. 나도 느낌 이상해. 내가 이 능력을 생긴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그래서 나도 좀 적응이 안 돼가지고. 우리 그 채널 호구와트라는 채널이에요. 호구와트라는. 왜, 뭐가 뭐야?
호구와트.
뭐가 뭐야? 이게 뭐야? 호구로 이행시 한번 해볼래요?
호랑이가.
호랑이가 구.
구단을 한다.
<laughs>
호구와트.
호구와트 구.
구독 좋아요.
아, 좋았어, 좋았어. 괜찮아, 좋았어, 좋았어. 구독, 좋아요. 여러분, 좋아요 좀 누르세요. 좋아요를 안 누르니까 우리가 요즘 알고리즘이 노출이 안 되잖아요. 좋아요 많이 누르시고요. <laughs> 영상 올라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네, 안녕히 가세요. 네. 여러분, 방금 보신 이 비밀번호 터널 마술을 저희 호구와트 멤버십에서 입학생 여러분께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어요. 제가 직접 강의를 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배우시고 써먹으시면 너무너무 재밌습니다. 네, 들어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